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희애님, 요즘 쓸만한 카드 어디 없을까요? 라는 질문 슬금슬금 올라오는 타이밍에 제가 찐으로 잘 쓰고 있는 페이코에서 이거다 싶은 카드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오늘은 페이코랑 제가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진짜 딴 데서는 전혀 찾아보실 수 없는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현금 받을 준비 되셨나요? 짜잔! 오늘 제가 소개드릴 카드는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입니다. 작년부터 실물 카드가 나와서 편의성이 더 좋아졌어요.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는 선불 카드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우실 텐데요. 계좌를 연결해서 필요한 만큼 충전하고 사용하고 또 필요한 만큼 충전하고 사용하고, 당연히 충전은 터치 몇 번이면 간편하게 할 수 있고요. 희애님 혹시 소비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이런 댓글이 정말 자주 달리는데요. 그때마다 제가 체크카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선불 카드의 일종이라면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우리가 또 한 번 고민을 할 수 있겠죠. 알뜰살뜰하게 아끼면서 소비하는 데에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는 신용카드가 아니니까 연회비 당연히 없고요. 여기에다가 실적 조건까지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체크카드들 실적 조건 빠듯한 것들 꽤 많잖아요. 뭐 물론 빠듯하다면 제가 소개도 안 드렸겠지만요. 여기에 무제한 적립도 가능하고 특히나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포인트를 ATM으로 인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통장으로 이체까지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무한 적립, 요게 가능한데요. 적립은 크게 가맹점이랑 비가맹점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전에 요 실물 카드가 없을 때는 페이코의 가맹점에서만 결제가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실물 카드가 존재하니까 가맹점이 아닌 곳에서 결제도 가능하고 적립도 가능하게 된 거죠. 그래도 가맹점에서 사용하는 게 좀 더 이득이긴 합니다. 달마다 가맹점의 목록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영상이 올라가는 5월 기준으로는 가장 적립률이 높은 건 세븐일레븐 오프라인 사용일 텐데요. 무려 10%나 적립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파리바게뜨, 이디야 등등에서 5%까지 적립이 가능하고요. 또 이달의 가맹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실적 조건 없이 최대 0.2% 무제한 적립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외에도 쿠폰 탭 들어가 보시면 쿠폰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각 가맹점별로 쿠폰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할인도 받고 적립도 받고 이중으로 혜택 받으면 너무너무 좋겠죠? 이런 혜택들이 아무리 좋아도 실적 조건이 까다로웠다면 우리 식구들한테 소개드리지 않았을 텐데 실적 조건도 없다는 거, 그리고 무제한 적립이라는 거.
페이코로 결제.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일 리가 없죠. 이벤트 소개를 드려야죠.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는 매달 프로모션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영상을 소개드리는 5월 기준으로 진행되는 프로모션은 친구 추천입니다. 자, 그런데 그 전에 제가 우리 식구들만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이거 진짜 딴 데서는 절대 보실 수 없는 이벤트인데요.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페이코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30만 원을 쏩니다. 우리 식구들 중에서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 가입하시는 분 중 10분을 추첨해서 한 분당 3만 포인트를 드릴 겁니다. 총 30만 원 쏘겠습니다. 제가 왜 30만 원이라고 표현했느냐? 현금이랑 같은 거니까요. 현금처럼 쓰시면 되고요. 당첨이 되시면 3만 포인트가 띵동 하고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 3만 포인트 현금처럼 마구마구 쓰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10분 선정하고 커뮤니티에도 공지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우리 식구들만을 위한 이벤트였다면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를 가입하시는 분들 누구나 누리실 수 있는 이벤트도 소개를 드릴게요. 일명 모여라 친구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를 초대하면 초대할수록 포인트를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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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라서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냐고요? 친구 한 명당 5,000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 한 명을 초대했다면 5,000포인트를 받는 거고 3명당 5,000포인트가 추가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3명을 초대했다면 15,000포인트에 5,000원 추가 지급 총 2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 여러분이 초대한 친구가 실물카드를 발급받아야만 하고 초대 코드를 꼭 입력해야 된다고 하니까 주의해주세요. 근데 사실은 제가 이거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던 거는 세부 조건인데요. 내 친구가 이미 기존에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카드를 모바일로 이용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때 내가 친구를 초대해서 친구가 실물 카드를 발급을 받으면 이것도 인정이 되는 거라고 합니다. 혹시 주변에 페이코 기존에도 원래 잘 사용하고 있던 친구들이 있다면 이 친구들도 빼놓지 말고 초대를 한번 해보세요. 1인당 최대 리워드 금액 제한이 없다고 하니까 친구를 많이 초대하면 초대할수록 이득입니다. 친구들이랑 똘똘 뭉칠수록 친구들이랑 만날 때 쓸 커피값, 밥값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야, 내가 너희 덕에 포인트 벌었으니까 쏜다! 포인트로 생색 한번 내보세요. 어때요? 나는 주변에 친구가 많다. 친구들이 똑똑하게 소비하는 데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코 포인트 플러스 이벤트 내용 듣고 벌써부터 드릉드릉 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종종 사용하면서 포인트를 출금하는 맛으로 소확행 제대로 한번 누려볼게요. 우리 식구들한테만 적용되는 특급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